네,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은 피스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인사이트 잘 얻어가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피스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좀 먼저 드려볼게요. 피스 네트워크는 단순한 결제나 투자 코인을 넘어서서 사회적 가치와 금융을 결합한 블록체인 플랫폼이에요. 기존 코인들이 수익만을 쫓는 구조인 것에 반해 이 프로젝트는 기부나 NGO 협업, 그리고 평화적인 합의 등 공익적인 기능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즉, 이 블록체인으로 자금의 흐름을 투명하게 추적하는 동시에 분쟁 해결이나 공동 기금 같은 역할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동안 디에이오 거버넌스를 정식으로 가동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고요. NGO 기부 추적 프로그램을 on-chain에서 실험하는 단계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단순 거래소용 토큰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 프로젝트 중심 코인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현재 업비트 원화 시세 기준으로 거래량이 상당히 적다가 갑자기 늘어났죠. 캔들 움직임을 보시면은 최근 며칠간은 이 짧은 몸통에 긴 꼬리가 달린 형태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가 팽팽하게 맞서는 상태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보통 추세가 전환이 될 때 많이 등장하는 편이죠. 현재 볼린저 밴드 내의 움직임을 보시면은 이십일 선의 중심선 한참 위이면서도 이 사일선의 중심 삼백 원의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즉 이거는 상승의 추세권 안에 있기는 하지만 과열 구간에서 조정으로 돌아가는 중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알에스아이 지수는 칠십오 점 삼육으로 과매수 구간이고요. 아, 엠에이씨디도 강력한 양수로 나오고 있지만 상승 곡선이 조금 꺾이려고 하고 있지요. 시그널선과의 격차도 지금 좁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상승에 대한 피로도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 이후로 이후에 거래량에 따라서 급락하거나 횡보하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거래량 잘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상승세의 동력인 거래량이 줄어드는 동시에 매도 압력이 유입이 된다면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눈여겨보셔야 될 지지선이 이백오십육 원 잘 받쳐주는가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 당장 무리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이 지지선 이백오십육 원에서 반등을 하는가 확인을 하신 다음 접근하시는 게 전략적으로 현명하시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앞으로도 이런 인사이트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잘 해놓으시고요. 여기서 갑작스럽게 하락하거나 상승하는 패턴으로 전환이 될 때 개인이 대응을 하려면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 이상으로 정확한 타이밍이 또 필요하겠죠. 그리고 또한 저와 시장의 동향을 분석하는 트레이더 분들이 항상 예의주시하는 게 있는데요. 한번 세력들의 예시를 볼까요? 새해 시작하자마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뉴스죠.
코인 시세 조정으로 칠십일억 원이나 가져가면서 개인들이 크게 손실을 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트럼프 밈코인, 이때 유명인의 이름만 보고 들어갔던 투자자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손실만 잔뜩, 결국 발행자만 이득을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보는 거 한두 번 있는 일은 아니었죠. 드넓고 변수 많은 코인 시장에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급격한 변동성, 날조, 별의별 찌라시가 난무하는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주요 시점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간 잘해오시다가 손실을 보신 분도 웃음을 되찾으셨고, 혹은 이제 막 시작을 하려는데 도대체 뭘 어디에서부터 투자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도 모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연락이 오신 구독자분들 중에 이십 대 후반 예비 신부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코인을 시작을 하셨다가 삼천오백만 원 정도나 손실을 입으셨어요. 결혼 자금 다 날리게 생겼다고 어떡하냐고 걱정 진짜 많이 하셨는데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저랑 같이 차근차근 매매하시면서 다시 얼굴에 웃음꽃이 핀 새 신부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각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가와 기대 수익률까지, 그리고 각종 종목 관련해서 종사 중이신 현직자분들의 비밀스러운 업계 근황과 청사진들 모두 여기 끌어와서 공유 중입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의 번호 공일공 이이공일 이삼구구로 미나 보내주시면 실제 종목에 대한 추천에서부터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모두 무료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여러분들을 불장으로 날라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이 기회에 올라타기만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 저희가 정원을 이천 명 정도로 잡고 시작을 했는데 벌써 백 명하고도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을 위해 마련된 특급 정보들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곧 마감이니 망설이실 필요 없습니다. 전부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정보를 공유하는 건 주변의 지인은 물론이고 저를 알고 영상을 봐주시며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다 잘 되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 마인드거든요. 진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욱 우리 구독자분들은 꽃길 걸으셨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료도 열심히 끌어모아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지만 여기서 다 공유드리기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텔레그램 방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질 좋고 깊은 자료들 공유드리고 싶은 제 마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너무 힘이 들었을 때 코인에 매달리고 공부하면서 다양한 투자 자료들을 얻고 인맥을 얻어가면서 도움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주셨던 응원과 도움 이렇게나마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러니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과거의 저처럼 고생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편안한 코인 경제생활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활발히 움직이는 코인 시장의 매시간 매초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고 자료를 공유해드리는 제 하루의 활기가 되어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호재, 좋은 종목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